함께 기도 드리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매일매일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인격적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경건의 시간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이 시간을 통해 드려지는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며 무엇보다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찬송가 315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큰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함께 찾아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다 찾으신 말씀을 함께 눈과 귀로 읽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총독 빌라도와 만나게 됩니다. 이는 당시 사형을 집행할 수 있었던 권한이 유대인들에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려가 신문받게 하였습니다. 하지만 대제사장들의 바램과는 다르게 빌라도는 예수님이 사형당할 정도의 죄를 범하지 않았음을 눈치챕니다. 10절 말씀처럼 이 모든 일이 대제사장들의 시기로 일어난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풀어주기 위하여 노력합니다. 당시 명절에 백성들의 요구대로 죄인 한 명을 풀어주는 전례를 통하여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에게 충동당한 무리들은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풀어달라 요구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보면 빌라도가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이 아니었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최대한 공평하게 일을 진행하려고 했고 사형당할 죄를 짓지 않으신 예수님을 살리려고 노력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 나타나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의 내용은 그에겐 억울한 누명일 수 있습니다. 진짜 범인은 그가 아니라 대제사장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빌라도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 좋은 사람은 아니더라도 공평하게 일을 처리하려고 노력한 사람이었을까요? 이 질문을 함께 고민하면서 빌라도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는 그렇게 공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을 증명해주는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수로를 건설하기 위하여 성전의 돈을 횡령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나라에서 좋은 일을 진행하는데 예산이 부족하여 어쩔 수 없이 성전 돈에 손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수로를 건설하고자 했던 것은 유대인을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공을 세워 자신의 정치적 위치를 견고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을 당시 사람들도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빌라도에게 아주 거세게 항의하였습니다. 게다가 그들이 생명처럼 여기는 성전을 건드렸으니 그 분노의 불꽃은 맹렬하였습니다. 하지만 반유대적이었던 빌라도는 그들을 모두 무력으로 진압해버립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것이 요세푸스가 기록한 역사서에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빌라도는 자신의 입지를 견고히 하는 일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영리하고 무자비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늘 사람의 일이란 자신의 계획대로 흘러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원리는 빌라도를 비껴가지 않았습니다. 그의 후원자였던 세자누스가 로마에서 제거당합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의 입지도 위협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루살렘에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황제의 귀에 들어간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뜩이나 정치적으로 황제의 눈밖에 있었던 빌라도였습니다. 불보듯 뻔하게 그는 모든 실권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반유대적인 태도를 보였던 빌라도는 이때부터 최대한 산헤드린 공의회와 친하게 지내려고 노력합니다. 유대인들과 친하게 지내야 소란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에게 끌고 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약점을 누구보다 더 잘 알았던 대제사장들은 백성들을 선동해 반란이 일어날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결국 빌라도는 이 모든 것이 그들의 계략임을 알면서도 자신의 입지와 이익을 위해 불의에 눈 감아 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빌라도는 예수님을 보호하려고 엄청 애쓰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복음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그가 보호하려 했던 것이 예수님이 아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하여 노력한 것이었습니다. 어떻게든 골치 아픈 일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 것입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는 일임을 깨닫게 되자 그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선택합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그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그렇습니다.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라는 이 문장에 빌라도의 진면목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무리가 만족하면 당분간 예루살렘은 평안해질 것이고 그럼 그는 총독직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빌라도는 그렇게 공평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만들어낸 가치에 따라 움직인 사람이었습니다. 세속적인 나라, 어둠의 나라의 가치관에 따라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도신경의 평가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빌라도를 동정하는 이야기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을 보며 좋게 해석하며 동정론을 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빌라도의 모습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빌라도를 동정하게 됩니다. 최대한 자신의 입지를 지키며 살아가는 것, 도움되지 않는 일에 휘말려 들고 싶지 않아 하는 것, 자신의 이익을 지키고 보호하려는 것, 그 누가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솔직하게 이 험한 세상, 이렇게라도 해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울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이 전반적으로 침체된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빌라도에게 들렸던 그 속삭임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들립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딜레마 앞에 우리는 늘 갈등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 물어보게 됩니다. 하나님, 빌라도를 동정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질문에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보게 하십니다. 다시 보게 하시며 빌라도가 아닌 예수님을 가리키시며 보라 하십니다. 대제사장들과 빌라도와 군중들은 모두 각자 처한 상황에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쫓아 따라갔습니다. 그것이 세속적이거나 불의하더라도 상관없었습니다. 마음이 쏠리는 쪽으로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와중에도 침묵하시며 묵묵히 가야 할 길을 가셨습니다. 힘없고 무능력한 모습으로 널브러져 있으셨지만 그 자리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 불의에 저항하셨습니다. 들리는 속삭임에 따라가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갈등하는 우리에게 말없이 빌라도와 군중 사이에 계신 예수님을 가리키시며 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묵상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깨우십니다. 감겨 있었던 눈을 뜨게 하셔서 잊어버렸던 것을 다시 눈으로 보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빌라도에게 집중하며 동정하고 있었던 우리의 귀와 눈과 마음을 예수님께로 돌리십니다. 돌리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이 우리 마음에 다시 울리게 하여 주십니다. 그리하여 지금 당장이 아니라 이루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의 삶을 건강하게 살아가게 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빌라도를 동정할 수 있지만 그 마음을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십니다. 마치 지금 당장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없지만 다시 모여 함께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하며 식사의 교제를 하게 되는 그날을 기다리며 영성을 놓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게 하시며 소망을 회복하게 하십니다. 마음의 빌라도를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룩한 불편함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빌라도를 동정함으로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빌라도를 동정할 수 있습니다. 잠시 그 소리에 귀 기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동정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잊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빌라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시는 그분의 인도하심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주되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살펴보게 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가신 그 길을 선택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모쪼록 오늘 하루 빌라도가 아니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더 깊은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빌라도의 모습을 보며 동정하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현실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때마다 말없이 수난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기억나게 하시며 그 생각에 파문을 일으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며 그 나라에 걸맞는 생각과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도우심을 기억하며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지키시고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바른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주어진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를 도우셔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탈함과 무기력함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만족과 적절한 기대감이 우리 안에 지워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감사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게 하시며 그 고백으로 현실을 감당하게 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길 또한 기도합니다. 예방수칙을 잘 지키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먹고 자는 모든 것이 몸에 이로운 것이 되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오늘의 삶을 주님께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심으로 아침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